안녕하십니까. 멸치의 벌크업 12일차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평소에는 오후 5시부터 6시까지 운동을 했었는데 오늘은 오전 11시에 운동하는 거라 컨디션이 잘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최선을 다해보겠습니다. 자, 스쿼트 시작. 손을 어떻게 들어가지? 아, 이렇게 했나? 뭐 소리 난다. 나는 이게 엄청 고통스러운데 이 모습을 전달하고 싶은데 그게 아쉽네.
130, 150,
야, 이게 되네. 이게 돼. 와, 진짜.
159, 160,
160. 자, 오늘 푸시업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11개씩 1분 휴식 7세트를 했었는데 한두 개 정도 못했기 때문에 오늘 똑같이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타트.
하나, 둘, 열, 11,
어제보다 조금 가볍다.
200까지. 2세트. 하나, 열, 11,
역시 2세트부터 온다. 2세트부터 와.
3, 3세트. 하나, 둘, 열, 11,
3세트, 4세트, 벌써 4세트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11개가. 오늘 가볍지? 3세트가 남았잖아. 어제도 5세트까지는 멀쩡했잖아. 6, 7세트 때 8개부터 막 떨면서 올라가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아, 왔다. 왔다. 아, 어제랑 똑같네. 5세트까지 하고 6세트 잘 안 올라가죠. 쓰다가 안 쓰면 손목이 아파요. 중요하네 진짜.
6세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아, 어제보다 다르다. 오늘 좋다. 아르기닌? 그 다음날에도 효과 있나? 아르기닌 <laughs> 그날이야 이거. 아직 좀 신기한 게 지금 오전이잖아. 오전. 마지막 있는 힘까지 끝까지 해볼까? 몇 개까지 하나? 실패 지점까지. 자, 마지막 7세트는 제가 힘이 없어질 때까지 한번 당겨보겠습니다.
마지막 7세트. 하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아, 11개가 끝이었습니다! <laughs> 아, 11개가 끝이었어. 아, 맞아. 사람이 규칙을 어기면 안 됩니다. 항상 규칙적인 삶을 살도록 바라겠습니다. 아, 안 된다. 11개에서 힘이 하나도 없다. 아니다. 규칙적인 삶. 아, 네네네. 다음 주 그러면 하루 정도는 좀 더 천천히 내려가 볼까 한번. 개수를 늘릴까? 12개? 아, 근데 12개면은 총, 아, 그래봤자 7개 다 하는 건데. 그럼 12개? 12개씩 한번 해보자. 내가 볼때 턱걸이는 조금 더 7개씩 해야 된다. 저는 답이 없다. 아, 밴드는 한번 바꿔볼까 다음 주에? 아, 성공한 적이 없구나. 성공한 적이 없었구나. 몰랐네. 저거 도움받고 다 땡겨서 올리는 거를 7개씩 안정적으로 7세트 하면 밴드 바꾸고, 30일 안에 밴드 없는 날은, 마지막 날은 밴드 없이 한번 해보자. 그리고 밴드 없이 한 3, 4일 되지 않나? 근데 내가 4개 5개에서 항상 끝났잖아. 근데 4, 5개는 다 못 올라가고 3개 정도는 안정감 있게 올라갔고, 밴드 없이도 1세트를 그럼 밴드 없이 한번 해볼까? 아, 밴드를 해도 안 되는데. 아니? 수사대 오는 거야 얘가? 스테로이드 했다고. 약간 이거 내가 원래 운동 선수인데 일부러 몸을 망가뜨려서 다시 운동을 하는 것처럼 이렇게 망가뜨리기 쉽지 않지 않나요? <laughs> 말이 안 되지. 자, 오늘은 어제와 동일하게 7개씩 7세트, 중간 휴식 3분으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세트 고!
여섯, 일곱,
어제도 내가 1세트를 이렇게 힘들게 했나? 1세트부터 내가 이렇게 힘들었다고? 운동 시작하자마자 바로 2kg 쪘고 이제 한 3kg 정도 찐 것 같은데, 이게 2kg, 3kg 왔다 갔다 하는 63, 64? 맥시멈 65. 운동 시작할 때가 61, 60에서 61 사이. 자, 2세트.
다섯, 여섯, 일곱,
2세트만 끝나면 겸손해지네. 아, 심장 겁나 빨리 뛴다. 내가 원체 운동을 안 해갖고 2주차까지는 성장을 한다고는 예상했을 때 2주 이후부터는 아마 더 크진 않을 거야. 우린 멈춰 거기서. 아마 첫날 그 펌핑이 그게 최대치일 수도 있다. 근데 우리의 염원인 벌크업이 안 된다는 게 난 지금도 만족해. 근데 이 정도면 3분 아직 안 지났지?
하나, 여섯, 일곱,
내가 볼때 다음 주까지는 숫자 못 늘리겠다. <laughs> 힘 다 빠졌다. 이제 이게 4세트잖아. 근데 마지막에 두세 개가 안 땡기잖아. 지금 여기가 엄청 땡기는 거 또 팔 쓰는 것 같아 이번에. 포상휴가 같은 거 없나? 30일 동안 고생했으니까. 아, 뭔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아, 너무 너무 급작스럽게 시작한 거라 당황스럽네. 나머지 세트 친업. 근데 아직까지 컨디션이 그렇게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운동 직후 펌핑 딱 좋아. 자, 남은 2세트는 친업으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여섯, 일곱.
와, 확실히 6세트는 빡세네. 마지막은 더 모아서 해볼까? 야, 오늘 어차피 이틀 동안 쉴 거야. 오늘 더 조져볼까 한번. 어차피 7개 뭐 한다. 그러니까 한 세트를 더 하는 거지. 어차피 숫자는 못 늘려. 4세트부터인가 3세트부터인가 한두 개, 세 개씩 한 이 정도에서 끝나. 이마 못 올리고 한 이쯤인가? 머리가 살짝 올라가 끝나는데. 자, 마지막 세트 7세트. 아, 몇 갠데? 몇 개냐고. 아, 못 올라가겠다.
마지막 실패 지역까지.
아, 뭐한다. 한 2분만 쉬고 한 마지막 한 번만 더 당겨보자. 운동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에게 꼭 당부드립니다. 무리하지 마세요. 절대.
1분밖에 안 지났다.
1분 쉬고 한번 해보는 거지.
자, 마무리 운동하겠습니다. 7kg. 자, 마지막 숨은 근육들을 주자. 근육을 멸치의 벌크업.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